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어반스 실리콘 발가락링 2세트 특가 62% 놀라운 할인으로 10,900원에 득템하세요. 발가락 벌리기, 밸런스 개선에 도움을 주는 자세교정 보호대입니다. 편안한 착용감으로 건강한 발걸음을 만들어보세요. 4위입니다. 캠프365 휴대용 비데 2세대로 더욱 청결하고 상쾌한 여행을 C타입 충전으로 편리하게 사용하고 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위생적인 여행 필수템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놀라운 픽시더스트 헤어스타일링 파우더로 특별한 스타일을 연출해보세요. 28% 할인된 가격 18,000원에 만나보세요. 25,000원 상당의 제품을 부담없는 가격으로 모발케어와 스타일링을 한 번에. 2위입니다. 울이즈쿨 미끄럼방지 EVA 욕실화 실내화는 안전하고 쾌적한 욕실을 위한 필수템. 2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이 욕실화로 더욱 즐거운 일상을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필립스 S3608 전기면도기 블랙 플러스 블루 모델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부드럽고 깔끔한 면도를 위한 최적의 선택입니다. 뛰어난 성능의 면도기를 파격적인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.